자, 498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어떤 정육면체의 밑면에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각각 1cm와 2cm를 늘렸고요. 그리고 높이는 1cm를 줄였다고 해요. 자, 그럼 우선 정육면체라는 게 변의 길이가 다 어떤 애들이에요? 같은 거죠. 그림을 좀 그려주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문제에서 가로를 1cm 늘렸다고 했고요. 플러스 1. 세로는 2cm 늘렸다고 했고요. 그 다음 높이는 1cm를 줄였대요. 되나요? 그랬더니 부피가 12세제곱센티미터가 됐다고 합니다. 그러면 x-1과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를 곱했더니 12가 나와줬다라는 얘기죠. 해서 얘를 전개를 한 다음 인수분해를 해주셔도 되겠죠. 자, 그래서 내가 얘를 전개를 각각 할 건데 지금 얘는 근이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인 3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x세제곱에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 세근의 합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할 거예요. 마이너스 2죠. 그럼 플러스 2x제곱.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, 요렇게 곱하면 2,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줍니다. 그 다음 세근의 곱은 2니까 마이너스 2. 얘가 바로 12가 되어주겠죠. 됐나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4는 0이 되고요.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. 조립제법 해봅시다. 1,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4. 뭐로 해보면 좋을까요? 2로 해볼까요? 1, 2, 4, 8, 7, 14. 어라, 나왔네요. 그쵸? 그러면 x-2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7은 0이 나옵니다. 결국 답이 뭐란 얘기예요? 여기서 x는 2라는 얘기죠.
됐나요? 자, 얘도 되는지는 확인을 해봅시다. 오케이. 우선은 판별식을 써서 실근인지 허근인지 좀 얘기 좀 해보자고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절반의 제곱 4 마이너스 ac 0보다 작네요. 그래서 허수라서 길이가 될 수가 없죠. 그쵸? 그래서 답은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 원래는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였어요 라는 거겠죠. 됐습니까?